여기는 이거지. Y는 에프엑스 전체 절대값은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지? 얘를 다 그리고 나서 아래쪽에 있는 걸 뒤집어. 그러면 이거 말이야. 얘를 그리고 나서 그럼 이건 어떻게 생겨먹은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삼의 x제곱을 이동한 거 아니야? 삼의 x제곱은 어떻게 생겼지? 삼의 x 이런 식으로 생겼지. 이걸 적당히 움직여. 그러면 이 b는 뭐가 된다 했지 아까? 점근선이 된다 했지? 위로 가거나 아래로 가서 점근선이 될 거거든? 그치? 근데 그걸 뒤집었더니 밑에 꺾여 올라갈 거란 말이야. 이런 모양이 나오려면 이게 어떻게 생겨야 될까? 이렇게 생겨야 되지 않겠어?
음, 네.
여기가 뭐겠어?
그거야
생각해봐. 얼마야, 얼마야 될지. 아니야, 지금 자, 내가 이렇게 그냥 쭉 그렸어. 원점. 이게 오가 아니지. 저기가 오인 거, 그치, 마이너스 오가 뒤집혀야 오가 되잖아. 이건 마이너스 오, 여섯. 이게, 이 부분이 뒤집혀 올라간 거다. 그리고 원래 이 놈은 가만히 있다. 근데 이게 마이너스 오였기 때문에 여기는 뭐가 되는 거다? 오가 되는 거다. 됐지? 근데 여기서 조심할 게 있어. 이게 함정이 있는데 지금 얘는 이렇게 해도 되거든? 근데 이건 어때? 애초에 얘가 이렇게 있었어. 뒤집어 볼까? 절대값 해볼까?
음, 아,
똑같지? 그치? 이거 똑같은 거 이해돼? 애초에 이놈이 이게 아니라 마이너스 삼의 x 빼기 a 플러스 b였어도 된다는 거야. 그러면 그게 이렇게 생기거든? 그럼 절대값 하면은 밑에 게 뒤집어지면서 똑같은 모양이 나와.
음,
그치? 원래는 두 개를 해야 되는 거야. 지금 요거는 굳이 그렇게 내가 안 할 거긴 하지만 혹시 내가 지금 이 그림을 주고 문제를 뒤집어 낼까 봐. 답은 두 가지여야 돼, 원래. 근데 그러나 저러나 이 값은 같으니까 신경을 안 쓰는 거야. 일어나 봐봐. 이, 여기 지점은 똑같다고. 그래서 그냥 이거 하나만 가지고 하는 거야, 지금. 알겠지? 이것도 원래는 해봐야 됩니다. 근데 지금 요거, 요것만. 자, 그러니까 다시 얘만 봅니다. 점근선이 얼마라고? 마이너스 오인 상태를 뒤집을 거야. 그러면 요 b가 오인 거 알겠지? B 자체는 오야.
그러면 저 함수는 삼의 x 빼기 a 마이너스 오 해서 밑으로 내려온 거야, 이렇게. 자, 이게 지금 에프엑스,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아니고 y거든? 요 그림인데, 자, 여기서 하나 더 힌트가 있거든? 그림에 나와 있는 숫자를 봐봐. 이 함수에다가 어떤 점을 대입할 수 있다고 나와 있잖아, 지금.
로그 삼.
로그 삼에 삼십, 오를 지나잖아. 얘 로그 삼에 삼십 넣으면 여기가 오 나온다고.
어,
여기 로그 삼에 삼십 넣으면 여기 오 나온다고 나와 있단 말이야. 그러면 미리 삼에 얼마입니까? 미리 이 A, B, C 이렇게 있을 때 뭐 할 수 있지? 바꿀 수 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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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얼마야? 이거 삼십이야. 두 번째는 삼의 x 마이너스 a라는 놈은 삼의 x 나누기 삼의 a인 거야.
네.
그지? 요 두 가지. 자, 내가 지금 여기다 뭐 대입한다고? 로그 삼의 삼십, 오를 대입할 거란 말이야. 오는 삼의 로그 삼의 삼십 마이너스 a 빼기 오 이렇게 될 거거든. 자, 일단 이 빼기 a라는 놈, 요 오는 이항할 겁니다. 요 두 개를 분리할 거거든. 어떻게? 이렇게.
음,
그래야 돼. 자, 그럼 이게 얼마야?
삼십.
이게 삼십이잖아? 나누면 삼분의 일이잖아?
아, 네.
이거 나누기 했다는 말은 삼의 a분의 일이잖아. 맞지? 곱하기? 곱하기 삼의 a분의 일이잖아? 이러면 a가 보이잖아.
마이너스.
아니야. 그냥 그대로 비교하라고. 다 만들어줬잖아. a는 일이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 이런 계산들이 보여. 이거 여기다 넣어놓고 보통 어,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할 것 같아서. 이거 어떻게 하지? 분리해보면 별로 어렵지 않게 보입니다. 자, 아직 안 끝났어요. K를 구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이 함수는 이게 뭐가 됐냐면은 여기가 일이 됐어. 마지막으로 내가 이 지점을 구하고 있거든. 이 지점은 이 함수로 보면 무슨 절편?
X 절편이잖아. 이거 y에 영 넣어서 x 계산하라고. 그래서 마지막 영 넣으면 영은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 빼기 오고, 자, 이제 x 계산할 거거든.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오. 양변에 로그 삼을 붙이는 거야. 로그 삼을 붙이면 얘는 내려오고 로그 삼의 오가 되고, 그럼 이제 x는 날라가서 로그 삼의 오 더하기 일인데 이거 로그 삼의 삼, 로그 삼의 삼. 그럼 결국 이 둘은 뭐가 되지? 곱이 돼서 로그 삼의 십오라는 x값이 나온다고.
어.